안녕하세요. 둑홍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가져왔냐면요. 올리브영이랑 산리오랑 같이 협업을 해가지고 이거를 산 거를 조금 하울 쇼핑 브이로그 느낌으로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저는 이렇게 뒤에 보시다시피 제가 폼폼푸린을 좀 많이 좋아해가지고 폼폼푸린 제품으로만 가지고 와봤어요. 오늘 가서 방금 사온 따끈따끈한 것들이거든요. 짜란! 심지어 쇼핑백도 산리오. 산리오가 진짜 일을 잘해. 씨이오가 바뀌고 나서부터 아주 그냥 공격적인 마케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푸린아 일 등 축하해! 그러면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어, 털어온다고 다 털어는 왔는데 거기 있는 것들은 일단 다 사왔거든요. 근데 먹을 거는 뺐어요. 자, 일단 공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처음으로 고른 거는 요 스마트톡. 어, 태닝 푸린이 스마트톡인데요. 원래 인형을 사려고 갔는데 근데 인형이 그 온라인으로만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온라인 지금 품절이에요. 태닝 푸린이 너무 갖고 싶어요. 태닝 푸린이 주세요! 저는 뒤에 이거 붙이고 다니거든요. 이거. 요거, 요거 붙이고 다녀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거 카드는 푸린이가 아니에요. 이번에 신청했어요. 신한카드에서 푸린이랑 콜라보한 거 있더라고요. 체크카드로. 그래서 그거 요번에 신청했고요. 케이스티파이에 요거 요거 있습니다. 핸드폰 케이스도 케이스티파이인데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 요거 요거 요것도 있어요. 자, 그 다음으로는 요거, 요 아이. 두피 영양 쏙쏙. 푸린이 때문에 샀어요. 이거 갖고 싶어서. 이만 육천구백 원인가 그래요, 이게. 이만 육천구백 원인데 이거를 이만 육천구백 원에 샀다고 생각을 해요. 캐리어에 달고 싶어서 샀어요. 어, 너무 귀엽죠? 진짜 미쳤어. 다이스키! 광고가 아니기 때문에, 내돈내산이기 때문에 푸린 맘들은 얼른 가서 구매하세요. 이걸 보고 어떻게 안 사? 자, 그 다음은 요거. 요 그로워스, 그로워스의 sea salt therapy 샴푸예요. 요것도 솔직히 푸린이 때문에 샀어요. 왜? 두 개나 샀냐? 사만 원 이상 구매하면 요 푸린이 브러쉬를 줘요. 이것 때문에 샀어요. <laughs> 아니 이걸, 이걸 보고 어떻게 안 사?
근데 이거 쓰실 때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게 그 물에 계속 닿아 있으면 곰팡이가 피거든요, 여기에. 그래서 곰팡이 안 피게 조심하셔야 돼요. 다 쓰시면은 꼭 말려주셔야 됩니다. 라던데 이게 스크럽 되는 샴푸래요. 그래가지고 두피 스케일링에 좋다고는 하는데 이것도 광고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제품만 한번 보여드릴게요. 푸린이가 얼마나 귀엽게 그려져 있는지. 와우! 이걸 보고 어떻게 안 사? 사야지. 진짜 귀엽다. 아, 너무 행복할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푸린이 보면서 씻는 게? 왜 샴푸밖에 안 나온 거야? 바디도 있었어야지. 그런 바디도 샀을 거 아니야. 왜 샴푸만 자꾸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거 리필 용기에도 있는 게 너무 귀엽다. 이거, 이건 쓰면 안 되겠다. 너무 귀여워요. 자, 그 다음. 아, 이거. 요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브랜드 제품인데 진짜 푸린이 때문에 <laughs> 산 거라서. 원래 덕질은 다 이렇지 않나요? 너무 귀엽다. 진짜. 어쨌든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 제가 사실 이런 그 트리트먼트 같은 거 살 때는 무조건 no wash로 사거든요. 왜냐면 너무 귀찮아. 근데 진짜 푸린이라서 샀다. 이거 온수로 두피 충분히 적신 후 마사지한 다음에 세척해야 되거든요. 진짜 귀찮은데 푸린 때문에 샀습니다. 그 다음. 다음으로는 이거. soothing 젤인데요. 알로에 젤. 근데 이것도 이건 근데 뭐 안 줘. 이거 사, 사도 뭐 안 줘요. 근데 이거 soothing 젤은 솔직히 말해서 그 여름 필수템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피부, 탄 피부에 특히 요 알로에 젤이 좋다고 해요. 알로에 젤이 좋다고 해서 이렇게 샀습니다. 원 플러스 원. 푸린이, 귀여운 태닝 푸린이가 있습니다. 이걸 보고 어떻게 안 사? 아, 그리고 이거 진짜 대박. 여러분 이건 진짜 이거 보면 무조건 사게 돼 있음. 진짜 대박. 대박 사건. 바로바로 틴트인데 뭘 증정해주냐면요. 태닝 푸린이 틴트 거치대. 미쳤죠? 아니 이걸 보고 어떻게 안 사? <laughs> 이렇게. 심지어 틴트에도 푸린이가. 근데 이게 색깔이, 색상이 저랑 진짜 안 맞더라고요. 제가 그 겨쿨이거든요? 겨쿨인데 이게 색이 이래. 누디해 살짝. 아닌가? 이게 겨쿨에 잘 맞는 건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맞을 것 같나요? 전 잘 모르겠어요. 근데 푸린이가 귀엽잖아요. 그리고 이 색을 사야지 푸린이 거치대를 준대. 그래서 샀어요. 너무 귀엽죠? 이거는 푸린이 화장품은 또 따로 이렇게 보관을 할 예정입니다. 쓸지 안 쓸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근데 귀엽잖아. 맞잖아. 자, 그 다음 마지막이에요. 이게 뭐랑 콜라보한 거죠? 아, 삐아! 삐아랑 콜라보한 라스트 오토 젤 아이라이너. 이거 원 플러스 원 하더라고요, 심지어. 근데 원 플러스 원인데 색상이 달라. 색상이 뭐냐면요. 보여드릴게요. 요 두 색상이거든요. 근데 여기도 푸린이가 그려져 있어. 대박이죠. 십삼, 십삼 호 삐아 라스트 오토 젤 아이라이너 피넛 베이지랑 십일 호 리넨 베이지. 쌍, 뭐 뷰티 유튜버는 아니지만 보여드리자면, 어머, 내 피부 뭐 티가 안 나는데? 어때? 이래요. 얼굴에 쓰면 조금 다르겠지. 살짝 이런 앞꼬리나 이런 느낌? 어, 티가 나나요? 일단 잘 모르겠긴 한데 요거는 조금 나겠죠? 이런 느낌? 오, 티가? 티가 안 나는데? 당황스러운데? 어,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요 태닝 푸린이가 그려져 있다. 굉장히 귀엽다. 이거 가격도 나름 나쁘지 않았어. 팔천오백 원인가요? 그래요. 가성비. 솔직히 다이소가 조금 더 싸요. 이천 원이잖아. 한 개. 근데 푸린이가 그려져 있다. <laughs> 푸린이 프리미엄 붙어서 팔천오백 원. 뭐 두 개 주니까. 태닝 푸린이 인형 보신 분 연락 좀 주세요. 가지고 계신 분. 제발 저한테도 팔아주세요. 재입고 빨리 해주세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갈게요. 안녕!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용은 없어요. 그냥 푸린이 자랑이에요. 안녕!